안녕하세요. 오늘은 누워서 하는 하체운동 준비했습니다. 시작해볼게요. 무릎 아래 발목까지 일직선, 다리는 골반 넓이로 열어주세요. 코로 마시고 내쉬는 호흡에 꼬리뼈부터 말아서 엉덩이를 올려주세요. 올라왔을 때 어깨, 골반, 무릎까지 일직선이 되게 해주세요. 발바닥은 매트를 밀어내면서 허벅지 뒤쪽을 더 조인다는 느낌으로 올라오세요. 올라왔을 때 허리가 꺾이지 않게 복부는 더 납작하게 힘을 주실게요. 꿈치 들고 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복부 더 납작하게 아홉, 마지막 열에 자, 정지. 천천히 엉덩이 내려주시고요. 자, 이번에는 왼다리 up. 자, 하나, and 둘, point up, 셋. 자, 발등 당겨서 내렸다가 up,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때 오른쪽 엉덩이 더 올리시고요. 아홉, 열에 자, 다리 바꿔주시면서 오른다리 up. 자, 하나, and 둘, point up, 셋, 넷, 다섯, 여섯. 왼쪽 엉덩이 더 조일 거예요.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후. 자, 그대로 다리 내려서요. 천천히 엉덩이 낮춰주실 거예요. 다리 한번 둘둘둘. 자, 왼다리 구부려서 허벅지 위쪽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엉덩이 더 높게 아홉, 열에 후. 이 상태에서 버틸 거예요. 천천히 다리 내려서 바꿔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에 정지 갈게요. 천천히 엉덩이 낮추시고 다리 툴툴툴 충분히 덜어주세요. 무릎 펴서 발끝 천장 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5개 더 갈게요. 다섯, 넷, 셋, 둘, 마지막 하나, 후. 자, 그대로 다리 천천히 내려내시면서 다시 한번 풀어주시고 이번에는 옆으로 누워서 진행하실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리 더 높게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열에 올려서 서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열에 높게 올려서 버틸 거예요. 다섯, 넷, 셋, 둘. 자, 하나에 천천히 내려주시고 그대로 반대쪽 갈게요. 자, 하나에 오른다리 up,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열에 올려서 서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자, 열에 올려서 버틸게요. 다섯, 넷, 셋, 둘. 자, 하나에 천천히 내려주시면서 스트레칭 갈게요. 자, 오른다리 왼쪽 허벅지 올려서 그대로 왼다리 안아주시면서 다섯, 넷, 셋, 둘. 자, 하나에 천천히 다리 풀어주시고 다리 바꿔서 다시 한번 지그시 다리 안아볼게요. 다섯, 넷, 셋, 둘. 자, 하나에 천천히 다리 풀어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